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. 오늘 이 아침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잠언 구 장 일 절로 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. 구약성경 잠언 구 장 일 절로 육 절까지의 말씀, 우리 다 찾으신 줄 알고 함께 봉독합니다. 지혜가 그의 집을 짓고 기둥 일곱 기둥을 다듬고 짐승을 잡으며 포도주를 혼합하여 상을 갖추고 자기의 여종을 보내어 성중 높은 곳에서 불러 이르기를 어리석은 자는 이리로 돌이키라. 또 지혜 없는 자에게 이르기를 너는 와서 내 식물을 먹으며 내 혼합한 포도주를 마시고 어리석음을 버리고 생명을 얻으라. 명철의 길을 행하라 하느니라. 아멘. 저는 본문 말씀 잠언 구 장 일 절로 육 절 말씀을 통해서 지혜의 잔치라는 제목으로 주의 말씀을 선포하겠습니다. 우리가 잠언 팔 장에서 지혜가 길에서 사람들을 향해 외치는 것을 보았습니다. 그런데 오늘 잠언 구 장은 지혜가 좋은 집을 짓고 잔치를 마련해서 사람을 초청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. 이것은 마치 마태복음 이십이 장에 예수님이 베푸신 천국 잔치의 모습과 비슷한 것이죠. 모든 것을 다 좋은 것을 베풀고 사람들에게 그 가운데로 나오라고 부르시는 예수님의 모습인 것입니다. 우리는 이 땅을 살면서 수많은 선택의 기로에 서게 됩니다. 그 가운데서 무엇이 나에게 좋고 유익한 것인지를 우리는 판단을 해야 되고, 좋은 것을 선택했을 때 바로 그 가운데서 우리가 유익을 얻고, 좋지 못한 것을 선택했을 때는 그로 인해서 반대의 결과를 맞이하게 되는 것입니다. 오늘 본문은 그런 의미에서 이 땅에 사는 성도, 성도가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어떤 좋은 선택을 해야 되는지를 알려주고 있습니다. 본문에서 이 지혜가 기둥, 일곱 기둥을 짓는다라고 하는 말은 우리가 지난번에 살펴본 대로 이 칠이라는 숫자가 유대 문화 속에서 완전수를 말한다고, 어, 기억, 어, 우리가 이야기를 했습니다. 그 칠이라는 것이 완전수를 의미하고 이 일곱 기둥을 짓는다고 이야기하는 것은 이 지혜로운 여인과 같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잔치가 있는데 이것은 그 어떤 잔치보다도 완벽하게 준비된 잔치라는 것입니다. 어느 하나 부족함이 없고 그 가운데 음식이 풍성하고 가장 좋은 포도주가 준비되어져 있는 것입니다. 이 잔치에 참여한 사람은 어떤 유익을 얻을 수가 있을까요? 육 절 말씀해 보니까 그 잔치에 참여한 사람은 생명을 얻게 됩니다.
이 세상에 있는 사람들은 스스로를 지혜로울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사람들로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자신들이 연구하고 열심히 살다 보면 이, 이 세상 가운데서 지혜로운 길로 나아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스스로의 인생이 자기의 결정에 달렸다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. 그러나 오늘 말씀에서 생명을 얻는 길은 어떻게 얻어지는 것일까요? 사 절 말씀에 보니까 하나님은 어리석은 자와 지혜 없는 자를 부르고 계십니다. 오 절에서 내 식물과 포도주를 먹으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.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우리가 이 땅에서 정말 지혜롭게 사는 것, 또 우리를 영원한 생명으로 어, 나아가게 하는 것은 바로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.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열심히 지혜를 찾다 보니까 생명을 주시는 예수님을 만난 것이 아니지요. 우리가 예수님을 알게 된 것은 우리는 여전히 악했습니다. 우리는 여전히 어리석었습니다. 우리는 여전히 무엇이 옳고 그른지 판단을 할 수 없는, 분별함이 없는 어리석은 자들이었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것이기 때문에, 부르셨기 때문에 예수님을 믿는 믿음을 우리가 소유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. 그러므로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예수님을 만나고 그 안에 있는 생명의 길을 소유하게 된 백성이 이 땅 가운데 사는 길은 무엇일까요? 바로 주님이 우리를 부르시듯 하나님이 없이 살던 때와 같은 어리석음을 버리고 주님 안에서 살게 되어 주님이 준비하신 그 잔치에 참여하며, 참여하는 그러한 모습을 가져야 됩니다. 주님이 주시는 좋은 음식을 공급받아 사는 것, 그것만이 이 땅 가운데 가장 좋은 살 길이다라는 것을 깨달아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. 오늘도 우리는 주님, 오늘 우리 주님, 오늘도 우리 주님은 이 땅 가운데서 어리석은 자들을 향하여 말씀합니다. 어리석은 길에서 떠나서 생명의 길이요 명철의 길, 명철의 길로 나오라고 예수님은 오늘도 말씀하고 있습니다. 그렇다면 이미 이 잔치에 들어와 사는 사람들은 어떻게 이 땅을 살아가며 살 수가 있을까요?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겸손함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입니다. 우리가 무엇을 선택할 때 우리의 지혜를 주장하고 나의, 내가 지혜롭다 생각하면 그 선택은 결코 올바른 선택이 되지 못합니다. 구 절 말씀에 보면 지혜 있는 자에게 교훈을 더하라. 그가 더욱 지혜로워질 것이요 의로운 사람을 가르치라. 그의 학식이 더하리라 라고 그렇게 증거하고 있습니다.
여기서 지혜 있는 자다, 또 의로운 자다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의 부르심을 받고 그 천국 잔치에 참여한 사람과도 같습니다. 같습니다. 그러니까 이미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서 생명을 얻은 사람이죠. 그 사람에게 더해지는 것은 하나님의 교훈이 더해집니다. 그 사람을 가르치면 더욱더 지혜로워질 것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. 이것은 무엇일까요? 바로 오늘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가 하나님의 성도로 살면서 우리의 뜻대로 사는 그 어리석음을 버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그 가운데 참된 지혜가 있음을 굳게 믿고 나아갈 때에 그 가운데 우리에게 학식이 더해지고 우리가 지혜로운 사람으로 거듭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날마다 우리의 지혜를 의지하지 말고 겸손한 중에 작은 일을 선택하든 큰 일을 결정하든 무엇이든지 주님께 묻고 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십 절 말씀을 보니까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거룩하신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. 이 땅을 살아가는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알지 못한 채로 죽어가는 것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참된 지혜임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그들은 사탄의 꾀임에 꼬여서 그 음녀가 자신들을 꾀임과 같이 어리석은 자를 꾀어서 몰래 먹는 떡이 더 맛있다 하는 것을 이야기하면서 그 어리석은 자들을 넘어뜨리려 함과 같이 이 세상에서 사탄은 사람들을 혼란스럽게 만들고 무엇이 참된 지혜인지를 알지 못하게 만듭니다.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지혜로운 사람이 되기를 원하시고 이 세상 가운데 우리를 부르셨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날마다 우리의 인생 가운데 겸손히 우리 자신을 낮추고 우리의 인생이 어떤 인생이 되어야 될까라고 생각할 때 십 절 말씀처럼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, 그것이 정말 참된 지혜의 근본임을 깨닫고 날아가, 나아가야 되는 것입니다. 우리가 이러한 중심으로 살아갈 때에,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붙잡고 살아갈 때 우리는 지혜로운 사람으로 이 땅 가운데 거듭날 수 있습니다. 매 선택의 순간에서 주님의 그 판단하심을 받기 위해서 주님 앞에 기도하고 말씀을 붙잡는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는 것입니다. 우리는 하나님 앞에 어리석은 존재지만 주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셔서 우리를 지혜로운 사람으로 거듭나게 하시고 그 가운데서 예수님을 알게 하셨습니다. 그렇다면 오늘 말씀처럼 우리는 주님의 말씀을 붙잡고 날마다 주님을 경외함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겸손함을 갖추고 주님의 말씀대로 살기를 간구하며 나아가는 우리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.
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이 땅을 살아갈 때에 선택의 기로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아멘.